Trying not to get a better sense of where we are. It ain't easy, we can only go so far. 'Cause every time I get close enough, you just push me out, try to push me out. And I wanna be patient with us, but it feels like you're giving up. I see a difference when I look in your eyes.
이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서.
아니, 요 플랫폼 같은 경우 요런 거만 기존의 걸 샀지 나머지는 우리 키트 갖고 다 만든 거예요.
아, 키트 가지고요.
어, 다양한 수업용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.
음. 이거 자체를 모티브로 해서 저거를 지금, 어, 근데 이게,
그렇죠. 저 이브이원 같은 경우는 그 우리가 이번 프로젝트가 두 가지 컨셉으로 만들어져 있었는데, 하나는 알고리즘을 검증하는 저 키트가 있었고, 그 알고리즘이 검증된 상태에서 이 차량에다가 그 알고리즘을 심는 과정. 어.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쟤는 동생이고 얘는 형, 형인, 예, 그 상태죠.
아, 예. 아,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뭔가가 고압, 고전압 스위치, 뭐, 뭐 나와 있는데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 건지, 온오프 스위치가 있는 것 같은데, 이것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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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제 전원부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하나는 고전압, 고전압이라고 해서 모터를 제어하는 전원부가 있고, 하나는 그 제어 시스템을 제어하는 제어 시스템, 제어용 전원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고전압 스위치 같은 경우는 모터 제어용으로 사용되고 있는데, 얘는 이머전시 상황에서 우리가 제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별도의 스위치를 장착을 해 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전압 전류계가 있는데, 실제로 차량이 운전을 할 때 전압과 전류계를 우리가 모니터링을 하면서 배터리 상태라든가 차량의 구동 상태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죠.
음, 이게 지금 블루투스로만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지피에스 시스템까지 이렇게 탑재가 돼서, 어, 가능한 건지.
예. 현재는 블루투스 모듈로만 그 제어를 할 수 있게 해놨어요. 자율주행을 하려고 하면은 지피에스 정보가 꼭 필요합니다.
예.
근데 그거까지는 아직까지 그 구현은 안 했고요. 예. 향후에 그거는 이제 추가 보완을 할 거고, 요거는 자율주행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플랫폼을 만들었고, 그 플랫폼의 가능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요번에 이제 프로젝트로 어, 학생들하고 같이 만든 겁니다.
얼마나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?
제작 기간은 약 한 십팔 일, 한, 한 이십 일 정도 소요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용은 요거 키트 같은 경우가 한 삼십만 원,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간 제어기 비용들은 약 한 그 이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총 오십만 원 정도 예산이 이제 소요가 됐습니다.
어, 뿌듯하고 재미는 있었는데 교수님이 시간 다 와가는데 계속 추가를 하셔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힘들었습니다.
회로 변경건만 해도 여섯 건 정도 있었고, 회로를 다시 그린 것만 해도 한 다섯, 여섯 번은 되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걸 또 수작업으로 또 회로를 다 그리고, 그러면서 이제 이 작품이 만들어졌는데, 그래도 한 가지씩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실제 자동차에 더 근접해지는, 음, 그런 이제 상황이 발생이 됐었죠.
네.
그래서 아마 이 친구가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우리 자동차과에서 전기자동차를 가장 많이 잘 이해하고 있는 친구 중에 한 사람이지 않을까.
음. 아, 대단해요.
예.
자, 동부산 캠퍼스 자동차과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